콩순아, 이리 와봐. 야, 너, 너 있잖아. 어. 나 얘기하는데 이리 와봐. 응? 야, 콩순. 너 맨날 내가 먹이 주는 사람도 아니고, 어? 먹이 줄 때만 오고, 먹이 안 주면, 어? 어? 저기 엄마한테 가고, 오빠한테 가고, 뭐 먹이 줄 때만 나한테 오고. 이, 이 이유가 뭐야? 어? 내가 네 먹이 주는 뭐, 어? 그 사람도 아니잖아. 어? 좀 나도 좀 사랑해주고, 어? 나한테 좀 잘해줘. 어? 일로 와봐. 어? 먹이, 먹이 줄 때만 오고, 먹이 안 주면 도망가고. 인생이 이렇게, 어, 너 기회주의적으로 살면 안 돼. 이 지랄 봐. 야, 이리 와봐. 나, 나 무시하냐? 완전 개무시하네, 이거. 일로 와봐. 이리 와봐. 너, 씨, 야, 먹이 안 주면 사람도 아니냐? 어? 이거 너무하잖아, 지금 이거. 어? 이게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야, 이거? 이런 개무시, 씨. 때려쳐, 이 새끼야. 씨, 씨, 씨. 가, 임마. 가, 가. 아유, 인생 참, 씨, 짜증난다, 진짜. 이런 개무시, 씨. 저런 개무시 저거. 아유, 저런, 씨.